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정호입니다. 자, 오늘 XRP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지금 마이너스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왜 흐름이 이런지 좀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이게 여론을 보니까 좀 리플 투자자분들 좀 억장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살펴보고 왜 우리가 결국에 리플을 들고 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차트 분석을 좀 잠깐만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이 지금이 일단 좀 중요한 구간인데, 전에 이렇게 한번 뚫어주는 무빙이 나왔다가 지금 다시 지지가 나와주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이 아무래도 코인 같은 경우에 금리 인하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사실 개인들의 심리에 많이 의존을 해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주식 같은 경우에 뭐 실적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실적이라든지 현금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확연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됐을 경우에 확실히 단기간에 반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코인은 그런 부분들이 사실 좀 없다 보니까 이런 심리가 영향을 많이 끼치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코인에 대한 회의적인 심리가 좀 존재하는 것 같아요, 시장에. 그래서 지금 실제로 제가 이렇게 즐겨찾기 관심을 해놨는데 비트랑 이더랑 XRP 흐름이 전부 전반적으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좀 alt로 사실 몰려가고 있는 상태고, alt로 모인 코인들이 어차피 이 심리라는 것이 개선이 된다면 다시 이런 대형주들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XRP는 지금 ETF라는 호재도 앞두고 있고요. ETF가 이제 순차적으로 승인이 되기 시작하면 당연히 다시 위로 상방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뚫지 못했던 4,980원 구간을 한번 뚫어주는 무빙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언제쯤? 10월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단순히 사실 리플의 이런 비전과 미래, 그리고 뭐 제도권 편입 이런 부분들을 사실 모르는 분은 많이 계시지 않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알고 어차피 내용이 있기 때문에 쭉 가져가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마이너스 한 3%, 4% 나오게 되면 좀 심리적으로 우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진짜 저도 억장이 무너집니다. 저도 억장이 무너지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내용들을 알고 있고, 이런 심리가 무너질 때는 제가 어디서 유튜브 영상을 하나 봤었는데 스스로를 가스라이팅하는 방법밖에 없대요. 코인은 왜냐면 심리 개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이 스스로를 가스라이팅 할 수 있는 방법이 공부라고 합니다. 이렇게 횡보 구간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리플에 대한 공부나 코인 시장에 대한 공부나 뭐 차트 공부나 다 좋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통해서 좀 멘탈적으로 스스로 케어할 수 있는 부분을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까지 오래 기다리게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 구간, 우리가 <laughs> 갈망했던 그 전고점의 구간 뚫을 수 있을 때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쭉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기술적인 흐름으로 잠깐 본다고 하더라도 이 흰색 선이 제가 설정해 놓은 장기 이평선입니다. 장기 이평선인데 장기 이평선을 이 단기 이평선이 넘어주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고, 지금 횡보가 나오고 있지만 여기 구간 지지하고 아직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이런 거를 감안하면 아직 지표 자체가 전부 안 좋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전부 안 좋다라고 볼 수 없고, 그 다음에 호재도 남아있는 상태고, 뭐 시간 기다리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 다음 평단가를 좀 잘 모아가는 거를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플 같은 경우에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평단가가 최근에 뭐 많이 높으신 분은 4,000원대까지도 많이 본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만약에 여기서 좀 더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매수를 진행해봐도 괜찮겠죠. 매수를 어쨌든 우리가 10,000원, 뭐 전 100만 원까지도 사실 보고 있지만 좀 먼 얘기긴 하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구간까지 기다려 봐야 된다. 자, 그리고 좀 재미난 뉴스들이 몇 가지 있더라고요. 자, XRP ETF 승인 시 가격 예측 본물, 그 다음에 22달러, 50달러 이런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핵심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역시 ETF 승인 결정이에요. 승인 결정이 되었고 새로운 규칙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접어들었으며 조금 이르면 10월 초에 승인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자, 10월 초면은 괜찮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가 얼마 안 남았다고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런 부분들이에요. 어차피 앞둔 호재가 있고, 리플은 제 경험상 이렇게 뭐 승인이나 아니면은 규제나 이런 부분들을 시간이 걸리는 감은 있어도 확실하게 해결을 해줬던 제 기억이 있어요. 리플을 저도 굉장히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고 700원대부터 투자를 했었는데 어찌됐든 결론적으로 다 해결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해결을 했을 경우에 시총이 큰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려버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700원대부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마이너스 3% 나오는 건 사실 걱정도 안 할 거예요. 이 정도 멘탈인데 뭐 더 레전드 평단은 뭐 100원대도 있고 걱정 안 하실 텐데 사실 좀 신규로 유입하신 분들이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걱정을 많이 하시겠지만 좀 매수를 오래 지켜봐왔고 오래전부터 보유를 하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겁니다. 어차피 해결된다. 어차피 해결되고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도 이런 심리의 개선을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나오죠. 결국에 오랜 기간 동안 SEC와 분쟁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증권이 아니다라는 판결을 내리면서 상당 부분 해소됐다. 자, 이때 엄청 올라갔어요. 이때 리플 진짜 뭐 하늘이 솟구칠 정도로, 하늘을 뚫을 정도로 올라갔었고, 당연히 시장의 심리가 개선이 되면 XRP랑 솔라나 같은 대형 코인들이 먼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또 XRP가 주도하는 알트코인 장이 오겠죠. 이러면 우리는 또 돈을 벌고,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오래 가지고 있고 또 그런 댓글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냥 가지고 있으니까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안 쳐다볼래. 아, 몰라, 그냥 안 쳐다볼래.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계속 심리가 흔들리고 마이너스 3% 몇 퍼센트에 계속 이제 왔다 갔다 거릴 거면 차라리 안 봐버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근데 좀 더 좋은 방법은 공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공부를 하고 나면 심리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던데, 오히려 지금 왜 빠지냐 하면서 짜증이 내는 게 아니라, 아, 이건 진짜 잘 버텨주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까지 버텨준다고? 비트코인 지금 막 1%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사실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좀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이런 부처 같은 마인드로 좀 매매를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정말 만약에 최악의 수단으로 생각하고 있는 부분이 최악의 최악까지 내려갈 수 있다. 최악의 최악까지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 3,500원 부근이 올 것 같거든요. 이거는 물론 최악의 최악까지 더한 경험이기는 합니다만, 최악의 최악까지 해서 3,500원이 됐을 때 여기가 바로 인생 매수 타점이다. 저는 3,500원이 우리가 다시는 볼 수 없을 바닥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으로 내려갈 일이 있을까 싶어요. 실제로 여기 구간이 3,500원이거든요. 기관들이 미친 듯이 매집 때려가지고 올렸던 구간이 3,500원이기 때문에, 자, 여기 내리고 싶겠습니까? 기관들이 내린다고 하면 절대 안 내리니까 여기 구간을 만약에 비스무리하게라도 찍어주면 진짜 빤스까지 팔아서 <laughs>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셨으면, 그런 리플 홀더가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리플의 하락세가 지금 저녁인데 나와주고 있는 거는 비트코인이 지금 물렁물렁해서 그래요. 비트코인이 물렁물렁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더리움 XRP부터 약세가 나와주는 거고, 왜 이렇게 약세가 나와주냐면 이더리움 XRP 들고 있는 사람이 지금 비트코인이 무너지면 알트코인으로 다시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알트로. 그러다가 비트가 다시 금리 인하 이슈 이제 받아가지고 올라와주면 당연히 다시 알트에서 대형 코인들로 가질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이라고 보고 있고요. 뭐 이렇게 사실 기사가 몇 개 나와주면, 안 좋은 기사가 몇 개 나오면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또 생깁니다. 리플 이제 또 2,000원 가겠네, 리플 1,000원 가겠네, 이런 억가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 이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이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괜히 주식으로 따지면 주식 그 네이버 주식 가면은 종토방 같은 거 있거든요. 종토방 가면은 막 종목들 까내리기 일쑤입니다. 종목 토론방인지 종목 억가방인지 모르겠어요. 그런 느낌처럼 지금 리플 없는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니까 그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물론 이제 제가 요새 하고 있는 매매법이 있어요. 리플은 리플 분석대로 하고, 조금 이렇게 추가적으로 기웃기웃거리고 있는 부분이 신규 상장 코인이거든요. 신규 상장. 요새 신규 상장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많이 나와주고, 근데 아무리 리플 진성 홀더분이시라도 이렇게 거래소 들어가 보면은, 업비트나 빗썸 들어가 보면은 막 몇백 프로씩 오르는 거 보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분석해서 구독자분들한테 한 번씩 뿌렸거든요. 이번에 매매를 했던 게 아반티스 코인. 아반티스 코인 적은 비중으로 한번 매매해 보시라. 적은 비중으로 한 번씩 들어가서 수익 보고 나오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9월 18일 날에 제가 구독자분이 문자 남겨주셨길래 추천을 드렸어요. 아반티스 코인 추천을 드렸는데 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볼까요? 자, 지금은 좀 하락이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9월 18일이면 이날입니다. 자, 이날 13% 상승이 나와주고 있을 때 조금 더 올라갈 폭이 있지 않겠나 해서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사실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안 믿고 매수를 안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매수를 안 하시고 답장을 안 하셨다가 토요일 날에 다시 급등이 나와주니까, 자, 토요일 날이면 이날이죠. 이날 30% 급등 나와줄 때 급등이 다시 나와주니까 문자를 주시더라고요. 제가 매수를 진행을 못했는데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냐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상승폭 남았으니까 3,300원 매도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서 먹고 나왔습니다. 결국에 제가 한 60% 수익률이 됐었고, 이분 같은 경우에 좀 늦게 진입하셔서 40% 정도 이렇게 먹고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신규 상장 코인들에 좀 관심을 안 두기가 힘든 것 같아요. 되게 좋아 보이는 애들도 사실 많고, 좋아 보이는 애들도 많고, 실제로 엄청나게 올라가는 애들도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진짜 좋아 보이는 거 있으면 한 개씩 뿌려드리니까 이런 것도 한 번씩 한 번씩 문자 저 추가해 놓으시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받아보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번호로 숫자 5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정호, 트레이더 정호니까 정호라고 보내주셔도 되고, 그러면 제가 맨날 맨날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좀 단타로 몇십 퍼센트씩 볼 수 있는 코인들 공유해드리니까 이런 것도 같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뭔 코인이든 간에 리플이든 뭐든 간에 결국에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돈을 벌라고 하는 거잖아요. 돈을 벌라고 하는 거고, 좀 결론적으로 갔을 땐 나중에 딸깍딸깍 하면서 투자하면서 이제 좀 편하게 살아보자고 하는 거니까, 뭐 단타든 리플 단기로 가져가는 거든 크게 구분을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제가 위험한 거 추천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는 거 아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리플 소식도 나오면 바로 들고 오겠습니다. 우리가 결국 부자가 될 때까지 저는 계속 열심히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트레이더 정호였습니다.